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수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리 한번 시원하게 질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사랑쟁이 나는 사랑쟁이 예나 지금이나 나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심장 나는 사랑쟁이. 골목대장 개구쟁이 친구들 사랑도 받았었지. 나팔바지 통기타로 새침대기 사랑도 받았었지. 우리 우정 변치 말자, 우리 사랑 변치 말자. 그런 사랑들이 나에게도 있었지 아마. 사랑쟁이 나는 사랑쟁이 예나 지금이나 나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심장 나는 사랑쟁이. 반갑습니다. 골목대장 말썽쟁이 회초리 사랑도 받았었지. 연애 편지 상사병에 가슴 아픈 사랑도 받았었지. 우리 우정 변치 말자, 우리 사랑 변치 말자. 그런 사랑들이 나에게도 있었지 아마. 사랑쟁이 나는 사랑쟁이 예나 지금이나 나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심장 나는 사랑쟁이. 세월 가도 변치 않는 예나 지금이나 결코 변치 않는 한결같이 뛰는 내 심장 나는 사랑쟁이, 나는 사랑쟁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소개를 정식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쟁이 끼쟁이 프린스찬 김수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이 앞에만 우리 관광객분들이나 많은 분들 좀 계신 줄 알았는데 이 옆에도 네, 이렇게 많이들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김수찬입니다. 어, 혹시라도 지금 앞에 바리케이트가 쳐져 있어가지고 약간 본인들이 갇혀 계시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반대로 그냥 김수찬이 갇혀있다 생각하시고, 네, 사파리 월드 왔다고 생각하시고 재밌게 구경하세요. 옆에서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의미 있고 뜻깊은 자리에 김수찬 초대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인간적으로 개인적으로 세계적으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제가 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물론 제 직업은 가수잖아요. 그래서 선비스럽지가 못해요. 좀 많이 점잖지가 못하다는 얘기죠. 그 점 우리 앞에 계신 우리 형님들 좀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미리. 네. 네. 지금 이 이거 두루마기라고 하나요? 여기 안에서 이렇게 손이 시려우신지 이렇게 하고 계신데 그 안에서 박수치고 계신 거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또 빼서 또 확인해 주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감사합니다 했는데 계속 이렇게 손을 이렇게 넣고 계셔가지고 네, 혹시라도 박수나 그 환호를 먹고 사는 직업이라 이런 부분이 조금 예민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서서 우리 마이진 누나께서 네 공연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원래 본인이 응원하는 가수가 이렇게 공연이 끝나면은 좀 하나 둘씩 한 분 두 분씩 이제 집으로 귀가를 하세요. 근데 또 마이진 누나 팬분들이 워낙 수준이 높으셔서 그런지 이렇게 뒤에서 끝까지 네 아니 지금 마이진 누나의 그 사진을 이렇게 들고 계신데 여기 거리에서 보면은 제 사진 같기도 하고 막 그래요. <laughs> 네. 또 누나가 쇼커트가 잘 어울리셔가지고 네, 또 멀리서 보면 제 사진 같기도 해서 많이 또 흔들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어서 보내드릴 노래는요. 앞서서 또 마이진 누나도 그 프로그램에서 굉장히 또 활약을 하셔서 어, 더더욱 사랑을 많이 받으셨는데 저도 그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최근에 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곡에서, 거기에서 제가 냈던 신곡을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 제목이 흥부가 언제입니다. 이게 앞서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수는 이렇게 박수와 환호를 먹고 사는 직업이라 <laughs> 제가 어 이게 방송 프로그램은 아니지만 방송에 나간다고 생각하고 엔지가 났다고 생각하고 다시 말씀드리고 네 이어갈게요. 제가 이번에 불러드릴 곡은 흥부가 언제입니다. 흥부가 언제 갈게요. 여러분 오늘 즐길 준비 되신 분들만 소리 한번 지르고 갈게요. 흥부가 언제 다친 제비 기다렸나, 심청이가 언제 인당수 찾아다녔나. 마음이 간절하면 누군가가 나타나네. 세상에 눈과 비가 있다네. 어쩌다가 그랬냐고, 왜 하필 나였냐고 후회하거나 화내지 말자. 때가 되면 보인다, 때가 되면 만난다. 아직 내 차례가 아니다. 하다가 하다 보면 수가 나오고, 가다가 가다 보면 길 나온다. 흥부가 언제 세상 탓했나, 생긴 대로 살 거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흥부가 언제 다친 제비 기다렸나, 심청이가 언제 인당수 찾아다녔나. 어쩌다가 그랬냐고, 왜 하필 나였냐고 후회하거나 화내지 말자. 때가 되면 보인다, 때가 되면 만난다. 아직 내 차례가 아니다. 하다가 하다 보면 수가 나오고, 가다가 가다 보면 길 나온다. 흥부가 언제 세상 탓했나, 생긴 대로 살 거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흥부가 언제 다친 제비 기다렸나. 심청이가 언제 인당수 찾아다녔나. 마음이 간절하면 누군가가 나타나네. 세상에 눈과 귀가 있다네. 세상에 눈과 귀가 있다네. 네, 제가 두 곡을 연달아서 이렇게 불렀지만 혹시라도 또 제 이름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우리 또 팬클럽인 찬이사랑님들이 네 오셔가지고 또 이름을 연호해주고 계신데 제 이름은 김수찬입니다. 네. 제가 방송에서 좀 약간 친근한 이미지여서 그런지 다들 수찬아 수찬아 계속 그러셔서 어, 어느 지역 가니까 제 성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김수찬인데 이수찬, 정수찬, 박수찬 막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제가 한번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어, 지금 많은 분들이 김수찬 눈으로만 담아가기 좀 아쉬우셔가지고 사진을 좀 많이 찍고 계신데 제가 항상 어느 자리 갈 때마다 당부의 말씀을 드려요. 어, 기왕이면 제가 눈을 뜨고 있을 때 사진을 좀 찍어달라고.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왜냐면은 이거 또 노래를 하다 보면 약간 좀 끼부리느라고 눈을 이렇게 막 이렇게 윙크를 하고 그래가지고 좀 미리 좀 당부를 좀 드리는데 그 점 좀 부탁드립니다. 눈 뜨고 있을 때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오늘 좀 어떻게 보면 평상시보다 어, 원래 오월의 기온보다 약간 조금 쌀쌀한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또 흥 넘치는 곡들 계속 연달아서 불러드릴까 하는데 여러분들 앉아만 계시다고 해서 움츠러들지 마시고 양옆으로 같이 흔들면서 즐겨주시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 주실 거죠? 자, 잘생겼다 수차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노래 부르기 전에 약간 입이 바짝바짝 말라가지고 한번 바로 어메! 아니 뒤에 이렇게 얼굴이 좀 대빵만하게 나오고 잘, 잘 나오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아시다시피 확인이 안 돼요. 제가 뒤돌아보면 안 보이고 앞에 보면 이렇게 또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가수인데도 노래 잘 부른다는 얘기보다 이렇게 노래, 노래 잘 부른다는 얘기보다 잘생겼다는 얘기 들으면 더 이렇게 심장이 막 벌렁벌렁 거리더라고요. 자, 여러분들의 흥을 한껏 더 끌어올려드릴 노래 그 집 앞 준비했습니다. 이재성 선배님 곡인데요. 그 집 앞 신나게 달려볼게요.
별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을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안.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안. 꽃잎으로 사려버린 그리운 이름을 부르다가 찾아왔네 그 집안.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안. 갈게요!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지마 우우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지마 우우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지마 우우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지마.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지마 우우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지마.
우우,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그 집 앞 우우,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 다 같이 불러볼게요. 그 집 앞, 그 집 앞 우우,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눈물 속에 서성이네 그 집 앞. 감사합니다. 신나게 그 집 앞 불러봤습니다. 아니, 우리 앞에 계신 우리 우리 형님들께서 굉장히 우리 한복 멋있게 입으신 형님들께서 표정이 한층 밝아지셨어요. 제가 노래를 잘 불렀나 봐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 여러분들과 아, 감사합니다. 이 영주는 죄송한데 물 한 번만 마실게요. 너무 급하게 올라오느라 물을 못 마셨어요. 한 번만 마실게요. 참 대한민국에 많은 직업들이 있지만 가수가 최고의 직업이라고 항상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물만 마셔도 막 섹시하다고 소리 질러주시고 박수 받고 이런 직업이 어딨어요 세상에. 참 가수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우리 끝까지 또 귀가하지 않으시고 또 김수찬 응원해 주시려고 또 우리 마이진나 팬분들 계속 계시고 또 우리 찬이사랑은 당연히 계시는 거지만 감사합니다. 오늘 올해 들어서 이곳은 이 영주는 제가 처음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를 담아서 어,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또 오늘 방송이 됐을 텐데 그 불후의 명곡 그 주현미 선생님 편에 네, 제가 나오고 다음 주 토요일 날에도 나와요. 오늘은 이렇게 축제 즐기시느라 못 보셨겠지만 다음 주에 꼭 한번 봐주시고 그런 의미에서 준비한 선곡 주현미 선배님의 첫정 보내드릴 텐데요. 앞서서 마이진나가 무대 아래로 내려가셨죠. 확실히 이게 수준이 높은 동네 오면은 무대 아래로 막 내려가도 막 이렇게 잡아 당기지도 않고 괜찮아서 막 내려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어느 지역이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데 김수찬이 너무 귀여우셨나 봐요. 집에 데려가려고 막 잡아 당기시고 막 가방에 넣으려고 막 잡아 당기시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이니까, 그리고 이게 곡이 삼 분밖에 안 돼가지고 일일이 다 인사를 못 드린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리면서 첫정 보내드리겠습니다.
잊어야 하기에 가슴은 아파도 미련 없이 잊을래요. 사랑도 주고 눈물도 주고 떠나버린 그 사람을 사랑하던 지난 시절 받은 첫정 때문에 외로운 마음을 달래지 못하고 나 홀로 서서 망설이고.